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상동에 위치한 아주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투룸이고요. 300에 40 이렇게 원룸 가격에 나와 있는 넓은 투룸입니다. 상동. 일단 이렇게 현관에 들어오시면 현관은 따로 분리되어 있지는 않고요. 바로 이렇게 거실 및 주방 공간이 딱 펼쳐지는데 보시다시피 화이트 톤으로 최근에 리모델링 되어서 굉장히 깨끗하고요. 바닥 벽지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 에어컨 있고요. 거실 주방 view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싱크대, 가스레인지 있고요. 거실에 세탁실, 그리고 선반, 빨래걸이까지 있고 이쪽에 보일러 있고 신발장이 여기 있네요. 신발장 뭐 원하는 대로 놓고 쓰셔도 되겠죠. 안쪽 방 보시면은 거실보다는 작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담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도 매우 깨끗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 방 창을 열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골목 view, 골목이 넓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개방감이 있습니다. 네, 수성구 상동의 투룸입니다. 300에 40, 보통 원룸 가격과 비슷한데요. 그 가격에 굉장히 깔끔하고 넓은 투룸, 굉장히 가성비 있는 투룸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